1994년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악마 집단 바로 지존파입니다. 이들은 돈과 권력을 얻겠다며 세상의 지존이 되겠다는 망상 속에서 범죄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지존파는 20대 남성 6명으로 이루어진 범죄 조직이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 세상의 지존이 되겠다. 피해자를 무작위로 납치해 외딴 아지트로 끌고 간 뒤 수일 동안 감금하고 고문하며 금품을 빼앗았습니다. 그 후 잔혹하게 살해하고 시신은 토막내어 암매장했습니다. 피해자는 최소 5명, 그 중에는 부부와 20대 여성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범행 후에도 뉘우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돈이 없으면 죽이고 빼앗으면 된다는 말까지 남겼습니다. 결국 1994년 경찰의 수사망에 걸려 전원이 검거되었고 그들의 아지트에서는 피해자들의 유품과 범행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재판 결과 주범 대부분은 사형을 선고받고 집행되었습니다. 언론은 이들을 인간이기를 포기한 괴물 집단이라 불렀죠. 지존파 사건은 한국 사회의 조직적 계획적 집단 범죄의 공포를 각인시킨 사건이었으며 오늘날까지도 한국 범죄사 최악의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1994년 대한민국을 뒤흔든 그 이름 바로 지존파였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